전력 질주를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 그것은 ALL-IN, 모든 것을 쏟아 붓는 것이 되겠습니다. 15초 동안 나의 모든 것을 쏟아 붓는 것, 그것이 바로 스프린트 인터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입니다. 스프린트 인터벌은 15초간의 전력 질주, 45초간의 휴식, 이것을 24번 반복하는 아주 짧고 폭발적인 운동입니다. 짧고 폭발적인 운동에 하나 더 더한다면 모든 것을 쏟아붓는 운동, 이것이 바로 스프린트 인터벌이 되겠습니다. 단 15초면 충분합니다. 나의 눈과 나의 몸과 나의 팔, 다리가 오직 목표 지점을 위해서 열심히 뛰어가는 것, 그것 말고는 그 어떤 잡생각도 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15초만이라 우리의 몸의 집중력을 강화시키고 우리의 몸에 있는 모든 신경을 한 군데로 투과하는 아주 강력한 운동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얼핏 처음 볼 땐 스프린트라고 하면 힘들지 모르겠습니다. 막상 여러분이 직접 전력 질주를 하게 되면 첫 번째, 숨이 너무 답답하게 차고, 그리고 숨을 헐떡헐떡 거려야 하고 팔 다리에 힘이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조금 더 간편하고 부담이 없는 런닝이라든지 아니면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운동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본능은 야외에서 사냥을 통해서 다른 동물을 잡아 먹는 것입니다. 그렇게 동물을 사냥하기 위해서는 오래 달리기, 근력이 보다는 빨리 달리는 것, 그리고 자주 달리는 것. 내가 잡는 동물이 지쳐 쓰러질 때까지 계속 달리는 것, 그것이 필수 능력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겨울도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답답한 이불, 답답한 히터 벗어 던지시고 저와 함께 야외에서 이 짧고 폭발적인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으로 건강한 인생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